자, 이번엔 무치악 환자 한번 가볼게요. 무치악 환자는 기본적으로 등각 촬영법의 응용 방법을 쓰지만 특징을 한번 볼게요. 등각 촬영법 보면 자, 이렇게 전치부를 주로 보죠. 전치부. 잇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입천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잘 보세요. 치아가 있으니까 치조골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치조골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치아가 발거가 되면, 치아가 빠지면 치조골도 흡수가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흡수가 일어난다고. 이렇게. 치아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전혀 달라지죠. 이렇게 됐을 때 필름이 치아가 있을 때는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필름. 근데 만약에 치아가 이제 점점 없어진다면, 없어져서 치아가 아예 없다면 필름이 이렇게 누워버리겠죠. 이렇게. 자, 이 각도가 여기서부터 이 각도가 더 누워졌잖아요. 그쵸? 그러면 치아의 장축에 이등분선에서 여기에 90도 쐈던 거에 45도보다는 어떻게 줘야 되겠어요? 필름이 더 누웠으니까. 환자가 고개를 들은 상황이랑 똑같아요. 환자가 고개를 든다면 45도보다 더 각도를 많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수직각을 높여준다 해요. 더 많이 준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무치악 환자는 치아가 없습니다. 그러면 엑스레이 양도 당연히 줄어야 되겠죠. 그리고 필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밀리입니까? 원래 치아의 절단에서 3mm 정도 남는 게 원래 등각촬영법 필름에 이용할 때 절단이나 교합에서 3mm 남잖아요. 근데 치아가 없어. 그럼 3mm가 의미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치아의 이 치조능 마지막에서 여기가 3분의 1 정도 빠져나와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치악 환자의 엑스레이 촬영이에요. 자, 그러면 무치악 환자 엑스레이 촬영에서 제가 문제를 한번 연속해서 국가시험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치악 환자의 구내 촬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교육 촬영 뿌리가 없는데 무슨 치관이 있어야 교육 촬영을 하죠. 그래서 교육 촬영 추가로 필요하다? 아니죠. 이 교육 촬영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수직각은 여기 유치악이라고 나오다 보니까 이걸 유치로 읽는 친구들이 있어요. 유치악이라는 건 치아가 있다는 얘기고, 무치악이니까 유치악이라는 건 치아가 있다는 얘기다. 그럼 수직각은 감소가 아니라 증가시켜야 되죠. 증가. 그리고 유치악과 노출 시간이 동일하지 않죠. 동일한 게 아니라 시간은 줄여야 된다고 했죠. 치조능의 흡수가 심한 경우 등각 촬영을 한다? 어?
맞는 것 같아요. 교수님이 아까 등각 촬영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1로 나오는데 3분의 1이죠. 네, 그래서 답은 4번. 근데 아까 설명했던 기본적으로 이렇게 등각 촬영할 때 그 기본을 좀 잘 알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치악의 환자와 비교했을 때, 유치악의 환자가 유치랑 비교했을 때가 아니에요. 유치악이에요. 비교했을 때 무치악 환자의 구내 촬영법으로 옳은 것은, 무치악 환자를 구내 촬영한대요. 수직 각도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올려줘라. 방사선 노출 시간을 적게 줘라. 그러니까 답은 2번이죠. 그럼 3번도 볼게요. 추가 교익 촬영 필요하지 않다. 치근단 촬영의 필수 필름 수가 적어지죠. 치아가 없으니까 적어지고, 필름의 상형과 하형은 연장 길이가 짧다. 필름의 상하연의 연장 길이가 짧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모르겠죠. 네, 답은, 확실한 답은 노출 시간을 감소한다. 이게 무치악 환자는 이렇게 나왔고요. 또 무치악 환자가 안 나오면 소아 환자에 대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어서 또 소아 환자도 또 해드릴게요.